동해안의 작은 어촌 마을에서 세계적인 철강의 도시가 된 경북 포항에 왔습니다.
이렇게 크게 계획을 세워놓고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무작정 갔다가 뭐 쉬고 싶으면 쉬고 뭐 구경하고 싶으면 구경하고 어, 그런 여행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 와이프도 마찬가지고 그거는. 예. <laughs>
홀로 즐기는 여행의 진수, 이번 여행에서 제대로 느껴보려고 합니다.
혼자 여행을 많이 다녔어요. 그 혼자 하는 여행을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런 혼자만의 시간이 되게 필요하더라고요. 사실은 이제 영국도 오랫동안 영국 해오면서도 그렇고 그런 시간이 저한테 굉장히 크게 이제 힐링이 되는 시간이고 또 재, 재, 재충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laughs>
제가 마지막으로 찾은 곳은 송도 솔밭도시 숲인데요. 포항의 수많은 공원 중에 이곳을 선택한 이유는 맨발 걷기 좋은 길에 선정된 숲길이기 때문이죠.
아, 여기가 그 말로만 듣던 그 포항의 도심에 있는 그 맨발 걷기 공원이라고 해서 찾아왔는데, 야, 진짜로 맨발로 걷는 분들이 많이, 많이 계시네요. 와. 야, 한번 저도 한번 걸어봐야 되겠습니다. 야, 걷고.
야심차게 맨발 걷기에 도전해봤습니다.
자, 출발. 오, 벌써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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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아파. 야, 장난 아니다. 오, 근데 좀 조금 생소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아, 진짜 좋은데요? 이야. 어우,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돌멩이가 많은 데는 너무 힘들어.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예, 예.
아니, 그, 저, 박정학 선생님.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 고맙습니다. 아, 어떻게 여기.
아, 저는 여기, 어, 포항에 살고 있으면서 맨발 걷기에 대해서 이제 좀 이렇게 생소한 분들을 자세히 좀 안내드리고 건강에 유익한 정보를 또 드리는 그런 단체입니다.
어, 어. 그래요? 음, 음, 아, 아, 그렇군요.
예, 한번 걸어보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같이 같이 걸어보시죠.
조금 아플 수도 있어요.
어, 조금씩 아프더라고요.
예, 예.
아, <laughs> 어, 근데 돌멩이 밟으면 아파.
그래서 똑같습니다.
<laughs> 돌멩이 밟으면.
예.
예, 선생님은 돌멩이 밟으면 안 아프세요?
아, 저는 전혀 괜찮아요.
하나도?
예.
아무런 느낌이 없으세요?
어, 저는 지금 삼 년 반 정도 매일 걸었죠.
음. 아, 음, 그러시구나.
천이백육십 일 정도. 그 단련이 좀 됐죠.
잠깐의 고통 속에 건강도 있고 행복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뭐 깜짝 놀랄 효과들이 너무 많은데 설명은 다 못 드리고, 첫째, 걷는 순간 이제 혈액순환이 평상시보다 세 배 이상 빠르게 돕니다.
음. 음, 그 몇 가지만 좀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면. 음. 음. 음.
혈액이 빨리 돌다 보니까 잠을 잘 자요.
음. 아, 그렇구나.
예.
그게, 아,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어.
예. 그래, 그게 첫날 걷는 효과.
음. 음. 야, 이런 게 사실은, 와, 이거 그냥, 그냥 완전히 발 마사지인데요?
그렇죠. 발바닥부터 발등까지 전체가 마사지.
와, 야, 이 신세계. <laughs> 와.
등에서.
야, 나 이거 굉장히, 굉장히 신세계인데, 진짜?
그럼 이걸 걷고 난 다음에 모래를 한번 밟아보세요.
와.
얼마나 아까보단 덜 아프다는 얘기죠.
어우, 이거 그냥 껌인데, 껌? <laughs>
좀 이렇게 붕붕 뜨는 느낌 안 드세요?
오, 진짜.
예.
피톤치드를 마음껏 마시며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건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어, 정말 시원해요. 직접 해보니까, 오, 되게, 뭐라 그러지? 상쾌하다? 어, 왜 진작 몰랐지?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포항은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개성 있는 여행지들이 보석처럼 빛나는 도시였습니다.
But I can't think of one. Then I'll go online, I buy benefits, and they stretch around the sun.
아, 포항을 잘못 알고 있었어요. 이 포항이라는 도시가 저한테는 그렇게 딱 각인되지 않았었는데, 이번 여행을 통해서 어, 가족들하고도 한번 놀러 와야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할 정도로 어, 곳곳에 어, 맛집도 많고 뭐 멋있는 곳도 많고, 앞으로 포항은 또, 또 오고 싶은 도시, 음, 다시 가족들과 함께 놀러 오고 싶은 도시, 예, 그렇게 제 머릿속에 생길 것 같아요.
그냥 발길 닿는 대로 걸으며 과정을 즐겨보십시오. 익숙한 곳에서는 발견할 수 없는 것들을 깨닫는 자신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열심히 산 당신, 지금 떠나세요.
오, 야, 이거, 이게 최강이에요, 이게?
최강. 예. 아니, 이거 뾰족뾰족한.
아우. 아하하. 네, 진짜 경치는 진짜 좋네요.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아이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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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